윤보미 자매, 박세희 자매 나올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탄절 경연대회 사회를 맡게 된 박세희, 윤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탄절 전야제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즐겁고 기쁩니다. 이런 즐거운 날에 사회를 맡게 되어 저는 긴장과 기대가 있는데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를 진행하기에 앞서 이곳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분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지혜로우시며 유머러스하고 현명하고 자애로우신 항상 우리 마음에 있으신 박수영 사모님을 소개합니다.
지금껏 행사 때마다 멋있고 재미있는 심사평으로 함께 해주셨는데요. 이번엔 어떤 기준으로 멋있는 심사평을 하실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행사를 할 때 무대에 올라오거나 내려갈 때는 기도실을 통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공연 순서는 각 기수별로 공지해드렸으니 첫 번째 팀은 지금 바로 기도실로 가서 입장을 준비해주시고 그 다음 팀은 앞 순서가 공연을 할 때 기도실에서 미리 대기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마이크 사용법입니다. 저희 마이크는 머리를 두드리거나 바닥에 쿵 하고 두면 고장이 납니다. 버튼을 올리면 소리가 나오니까요. 소리가 안 나온다고 두드리지 마시고 노래는 계속 부르면서 음향팀에게 간절한 눈빛을 보내주세요. 사람마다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음향팀이 조정할 시간이 필요한 거지 소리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노래방 마이크와 다르기 때문에 잡는 법과 각도도 중요합니다. 소리는 45도 각도가 가장 잘 나오기 때문에 잘 기울여 들어주시고 거리는 마이크와 너무 멀면 잘 안 들리고 또 너무 가까이 대면 다음 사람이 힘들어집니다. 입술과 마이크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띄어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잡을 때도 머리를 잡으면 하울링이 생기고 너무 멀리 잡으면 본인이 힘들겠죠? 네, 중간에 잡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네, 그리고 축제를 즐기는 우리에게 몇 가지 지켜야 될 에티켓이 있습니다. 다른 팀이 공연을 할 때는 잘 응원해주고 또 분주하게 하지 않는 질서 있는 자성인이 되어야 합니다. 행사가 끝난 뒤에는 자리를 정돈하는 청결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동할 때 시야를 가리거나 방해되지 않도록 카메라 주변을 넘나들지 말고 조심하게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티켓을 잘 지켜서 그동안 말씀으로 세워온 인격을 나타내는 자성교회가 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저희가 모여 경연대회를 하는 이유는 내일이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기쁜 소식에 대한 감사와 즐거움으로 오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네, 이제 정말로 행사를 시작해야겠습니다. 첫 번째 팀이 오랫동안 추위 속에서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얼른 시작해야겠죠.
네, 그럼 지금부터 2024년 성탄절 찬양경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